네, a 하고 시간 우리 정관사와 함께 써줄 수 있다고 했어요. 여덟 시에 일으킬 거야 라는 표현이었고요. 우리 levantarse, 우리 재귀동사는 따로 목적어 여기 안에 들어 그냥 나는 일어날 거야 라는 뜻이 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Voy a levantarme.
Voy a levantarme a las ocho.
Voy a levantar.
네, 벌써 스페인어 공부 시작한 지 사 개월 차 되었고요. 이번 달에는 십삼 회 분량부터 십육 회까지, 십육 회 주차까지 마쳤습니다. 내용은 뭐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요. <laughs> 당연한 얘기겠지만 또 매주 문법과 회화 강의를 이 강씩 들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십삼 주차 강의에서는 직접 목적격 대명사에서 배워, 대명사에 대해서 배우게 됐는데 직접 목적격 대명사랑 위치, 이중 직접 목적어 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후치형 소유격에 대해서도 나왔는데 전치형과 후치형 두 가지가 있고 이제 용법에 대한 비교 같은 부분들이 나오는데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자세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회화 쪽에서는 뭐 집으로 초대했거나 초대 응하거나 뭐 불응하는 법, 뭐 이런 초대 거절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십사 주차 강의에서는 이제 문법편에서는 의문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 이전 강의에서도 뭐 다양한 의문사들이 나오긴 했지만 그때그때 뭐 하다 보면 또 앞에 건 까먹고 뒤에 거 까먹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 나올 수 있는 의문사들에 대해서 딱 정리를 해주는 시간이 돼서 조금 더 암기를 하는 데 도움이 됐고 확실하게 좀 새겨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 누구, 얼마나, 어느 것, 언제, 어디, 어디에, 어디로 뭐 이런 왜 이런 의문사에 대해서 배웠고 의문사 조합으로 쓸 수 있는 많이 쓰는 표현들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엑서사이즈 같은 것도 있고 dialogue도 있으니까 공부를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회화 표현으로는 이제 가격 물어보는 거. 이제 여행 가서도 이런 건 진짜 많이 사용을 하자, 하게 되잖아요. 가격을 물어보고 뭐 지불하고 그 다음에 뭐 좀 더 저렴한 거를 찾거나 비싸다는 표현을 할 때 쓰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되게 여행 다닐 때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이라 알아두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십오 주차 강의에서는 전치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조금 그 앞에 했던 부분들보다는 조금 그래도 간단한 부분들이어갖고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전치사, desde, hasta, a partir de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오고 사용법에 대해서도 배웠고 좀 자주 쓰는 감정 동사 이런 사용법에 대해서도 배웠, 배웠습니다. 그리고 회화에서는 뭐 놀라운 표현, 무관심, 상관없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했고요. 사 개월 차 마지막 주, 십육 주 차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이번 문법에서는 재귀동사에 대해서 좀 배워봤어요. 네, 영어 할 때도 재귀동사라는 표현 자체가 좀 어렵긴 했는데 여기서도 좀 스페인어에서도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귀동사를 표현하는 방법이나 어, 문장에서의 위치 이런 것들을 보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회화에서는 의문문 대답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제 이게 긍정 의문문이 있고 부정 의문문이 있는데 그, 그거에 대한 대답법을 배웠어요. 근데 이것도 참 영어랑 비슷한 점이 있는 게, 그리고 또 다른 회화 표현으로는 재귀대명사를 이용한 잊어버리다, 생각나다 이런 거에 관련된 회화 표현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개월 차 공부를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거는 이 학습 진도표, 학습 진도표에 이제 날짜를 쓰고 학습 완료 스티커를 붙이는 걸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되죠. 이렇게 해서 짠! 해서 십육 주차 강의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네, 그럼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Adiós.